We wish you Merry Christmas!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희 주문 피씨 하단에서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가장 빨리 되는 걸로 하려고 하는데.
아, 네. 저희 가장 빨리 되는 세트는 핫 불고기 랩이 가장 빨리 되세요.
그럼 양파 빼고 다이어트 콜라로. 얼마나 걸려요?
네네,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리세요.
그게 제일 빠른 거예요?
아니요, 저희 제일 빠른 거는 핫불고기 랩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의 일 번이 될 순 없는데. You my number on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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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이런 기분은 아무도 느낀 적 없을 테니까. 우연히 틀어버린 비지엠 사이로 길가에 어이없는 광고 문구에도
찾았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원래 히어로는 사람을 살릴 때 빛나는 건데 유형님은 아등바등 자기만 살려 그러니까. 저희 다시 한번 해봐요. 할 수 있어요? 날 수 있다. 날 수 있다. 정말로 죽을 각오로.
말씀드려, 여보.
말씀드려? 네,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어, 거기서 저희 조상님이 이 호랑이의 모습으로 나오셨어요. 이따만 호랑이 모습으로 나오셔가지고 너네 너네 부부가 그동안 덕을 많이 쌓고 살았으니까 어, 너희가 그 산삼을 에, 이 산삼을 두고 갈 테니 가져가라 그러셔가지고 저희가 아침부터 이렇게 헐레벌떡 뛰어왔습니다.
이 산삼을 두고 갈 테니 가져가라.
여보, 그치?
혜아 씨, 해파리 호흡이나 상상요법은 그냥 혜아 씨를 편안하게 해주는 정도예요. 음, 이번에 이십사 시간 홀터 검사 해보고 수술 얘기해봐요.
수술이요?
서정적인 눈빛으로 입맞춤을 나눠야 해. 너도 명색의 배우인데 그까지 키스신 하나 못하면 어떡하냐? 그냥 연기야, 연기. Just acting. 그냥. 아!
기수야, 음, 우리 좀 더.
멋진 영화 만들어봐야 되지 않겠냐? 야, 이현우, 아빠 물. 물.
새끼 다 컸어.
아닌데.
아니 뭐라냐, 갖다 놔. 야, 엄마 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받는 사람이 좋아할까요?
아, 그게...
제가 최대한 잘 전달할 테니까 진심을 들려주시죠.
네.
혹시 파란색 옷에 왜소하고 안경 쓴 사람, 이 사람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 사람 맞아요.
혹시 이분 성함이?
교육이요, 박교육.
자, 그러면 규욱님 마음으로 배달 갑니다. 벗어서 보여드릴까요? 아, 저 정말로 아무것도 없이 태어났다고요. 아, 아, 저, 아, 저, 저, 정말 아니에요. 아, 저, 저 진짜로 아니에요. 저 진짜로 제가 안 그랬어요. 진짜로 아니에요. 아, 아. 이렇게 살아왔다.
윤민아.
예?
키퍼면 어떻게 해야 돼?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막는 게 아니고 팀 전체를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니 팀원들이 패스 줄 데 없을 것 같으면 너한테 패스를 달라고 좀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 좀 적극적으로. 아니 눈치만 보지 말고 좀. 알겠냐고.
예.
웃지만 말고.
형, 동찬이 형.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이
어두운데 선글라스 끼고 다니면 다쳐요. 앞에 잘 보고 다니셔야죠.
세상 사는 게 깜깜한데 유유유 선글라스가 무슨 의미가 있나? 야, 요즘 봐봐, 요즘 봐봐, 이 환경 문제 지금 온난화, 이 사람들이 앞을 못 보니까, 야, 이게 이게 말이 그냥 말이 쉽지. 여이 학생 잘 보고 다녀.
뭐야.